안녕하세요, 복덩이 여러분. 오늘 또 복주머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 먼저 감자채에 이어서 정말 또 간단한, 중국에 가면 아주 대중화된 아, 반찬이거든요. 밥 먹을 때 많이 드세요. 이 반찬은. 보시면 오늘 재료가 없어요. 재료가 마늘쫑하고 돼지고기밖에 없어요. 요 마늘쫑은 항상 이렇게 어, 사시다 보면 이렇게 묶여져 있잖아요. 근데 처음부터 상둥상둥 자르지 마시고 아래 먼저 이렇게 싹 끊어 주시고, 자, 이렇게 머리 부분 이렇게 남겨두고 이렇게 중간 아랫부분 다 끊어 주시고 이렇게 남잖아요. 그럼 이렇게 씻어 주시면 되게 편해요. 잘 이렇게 막 비비시고, 그럼 자를 때도 편하겠죠? 이렇게 씻어 주신 다음에 물을 잘 빼주세요. 최대한 빼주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얘는 튀기듯이 볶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가지런히 이 마늘쫑은 대체적으로 보면 아래가 좀 질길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잘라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마늘쫑 아래 좀 잘라 주시고, 이제 그 사이즈별로 적당한 사이즈, 한 입에 먹기 좋게 딱, 딱, 딱 이렇게 쓸어 주시면 씻기도 편하고 자르기도 편합니다. 아니면 한 가닥 한 가닥 하면 날 새요. 이렇게 딱 요 정도. 머리는 그냥 아, 제거해 주시고요. 어, 이거 한 단 푸짐합니다. 이거. 어. 요거 한 단을 이렇게 쓸었잖아요. 이렇게 해서 살짝 물 같은 건 이렇게 좀 닦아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 닦으면서 기름을 넣을게요. 이백 밀리리터 정도? 요 정도? 어, 나는 기름이 싫다 그러신 분 끓이, 끓는 물에 좀 직져 주셔도 돼요. 근데 이제 나중에 볶아냈을 때 기름으로 이렇게 튀기듯이 볶은 게 훨씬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참조해 주시고요. 기름이 이제 약간 너무 뜨거울 때 넣지 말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여기에 수분이 좀 있으니까 너무 뜨거울 때는 뭐 촥 해서 막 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뜨거울 때 이렇게 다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넣고 이제 뭐 튀기듯이 볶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싹싹 저어주세요. 이거 이제 이렇게 기름 넣고 막 볶은다고 막 돌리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저어주세요. 어, 기름 양이 조금 있으니까 사방팔방으로 튈 수 있어요. 탄 듯이 막 그렇게 노릿노릿하게 이제 색깔이 올라올 때 있어요. 그때 그 정도만 해주시면 어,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올라오려면 조금 시간을 갖고 볶아 주셔야 돼요. 조금 이제 수분이 증발되면서 어, 약간씩 볶아지듯이 수분이 어느 정도 나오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돼지고기. 돼지고기는 이건 이제, 어, 그냥 싼 고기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약간 씹히는 맛 있게. 요 정도면 아주 좋아요. 약간 이렇게 손가락하고 비교하면 새끼 손가락보다 조금 얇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늘쫑 볶음은 약간 비계살 있는 거를, 어, 추천드립니다. 비계살 있는 게 또 은근히, 어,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이런 비계 조금 붙었다고 해서 떼어버리지 마시고 그냥 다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이거는 어차피 뭐 볶아서 그냥 쉽게 막 먹는 거니까, 어, 그 정도 두께를 정확하게 쓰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그냥 대충 그 정도 사이즈면 좋다 이 얘기예요. 제가 요리할 때는 정해진 게 없어요. 그래서 항상 얘기하는 게 평균을 깨라. 어, 내가 손가락 조금 얇게 해요 그렇다고 막 좌우로 재가면서 손가락처럼 그 정도로 하지 말고요. 그 정도 비슷하게 하시면 됩니다. 요런 거 이제 익혀지는 시간에, 아, 여러분들은 이제 놀고 있으면 시간 낭비니까 아까 저처럼 이렇게 고기를 썰어준다든가, 아, 요렇게 하면은 요리하는데 시간이 훨씬 절약됩니다. 어, 예전에 이제 냉장고 부탁해 십오 분 정말이야? 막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사이사이 틈새 시간을 이용하는 게 팁이에요. 이제 딱 보시면 탄 듯이 요런, 요런 거 보이죠? 요 정도면 됐어요. 이제 요 정도. 아, 요 정도면 이제 맛있어집니다. 수분도 쫙 빠졌고 아까보다 이제 양이 좀 줄면서 잘 익어가지고 요렇게 익히면 맛있어요. 요렇게 기름 조금 빼주시고요. 요 기름 또 활용하시면 돼요. 기름을 하나, 둘, 세 스푼만 쓸게요. 돼지고기를 넣고 천천히 익혀주세요. 요게 제가 볼 때 한 삼백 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돼지고기는 자유입니다. 돼지고기만 그냥 잘 익혀주시면 돼요. 이제 이제 돼지고기가 다 익어갈 때쯤이면 뭘 넣을 것 같아요? 어? 간장이라고요? 맞습니다. 아, 볶음 요리는 간장이 우선이죠. 이렇게 해서 두 스푼 넣겠습니다. 두 스푼 넣고 살짝 볶다가 이제 마늘쫑을 넣어주세요. 마늘쫑을 넣고 후춧가루. 후춧가루는 이제 취향대로 넣는데 저는, 아, 후춧가루를 조금 약간 많이 넣어주는 걸 강추드립니다. 볶다가 보면 이 간장이 바닥에 눌어붙은 게 양념이 이 돼지고기나 마늘쫑에 엉겨 붙어야 돼요. 막 이렇게 엉겨 붙어야 돼요. 조금 볶을 때 여유 있게 볶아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에 굴소스 한, 한 스푼 넣을게요. 이렇게 한 스푼.
이렇게 바싹 볶아줘요. 바싹. 바싹 볶아야지 이 양념들이 마늘쫑이나 돼지고기에 엉겨붙어요. 그래야지 맛있어요. 수분이 다 증발되도록 바싹. 자, 이렇게 딱 보면 밑에 보면 수분이 거의 다 날라갔어요. 바싹 말라있죠? 밑에 이러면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뭘 할까요? 마지막으로 접시에 담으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자, 그럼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반찬은 저하고 우리 그 아들이 진짜 좋아하는 반찬입니다. 오늘은 그냥 밥 준비 안 됐으니까 맨입으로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음. 이렇게 하면 마늘쫑이 정말 부드럽습니다. 음, 맛있어. 아, 이 마늘쫑은 중국 영화들 자세히 보면 밥 이렇게 놓고 밥을 올려놓고 막 이렇게 먹는 장면 많이 나와요. 음, 아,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 또 정말 만들기 쉽고 가성비 좋은 마늘쫑 돼지고기 볶음 이렇게 하시면 정말 좋다는 걸 강조하면서 오늘도 복주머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